손잡아야 돼, 호잡아야 돼.
노스페라투 빼면서 못 깔잖아.
영아.
가위바위보.
그거 가져올 거면 이거지?
먼저 할게요.
<laughs> 진짜 고민도 안 하네.
이걸로 이제는 이걸 가져와야지.
컨타바드 호자는 얘기해놓고
Main phase까지.
저거. 다른 거 말고 이거. 어딨냐? 어!
와, 잘해.
죽었어.
End.
뭐지?
<laughs> 존나 잘해.
데카츄 굴러가니까 신나더라고.
스바이버.
진행.
통과됐어.
땄는데? 통과했다는 거 저딴 뜻이야.
어거스트 이벤트?
조용히 해.
저 이벤트 아니야, 이제 잭스야.
조용해라.
처리 끝나고.
잭스로 바꿔줬어. 어?
아, 뭐야 이거.
괜히.
뭐 선언하실 거죠?
아니, 내가 이거 넣었어.
증시해지.
네.
당연히 증시해지 아니야?
우라라 할 수도 있죠.
나 리소스 링크 넣었어. 아, 그게 지금 사리야.
상태가 심각한데?
아, 졌다 이거.
4장.
드라군 메르카바 그런 건데. 아.
후에 만약에 이번에 마르디시온이 신규로 나와서 뭔가 바뀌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봤을 때 사리아는 무조건
카드
도미니언이 그러는데 이번 마르디시온 웨이카였고 종말의 기사도 더 필요한가? 웨이카 요로도 종말의 기사래. 효과 12도 없잖아, 효과가.
아니.
근데 이러니까 쓰기 편해. 그러니까 예전에는 무조건 오버볼트를 타고 한 다음에 패를 털어야 돼요.
씨.
지금 그냥 그 전에도 미리 털고 얘도 나와서 털고 그냥 탈탈탈탈탈탈탈.
잉크 앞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아, 미리 보내놓고 있을까?
인준아, 그래서 그게 위험해.
하세요. 효과 2000주. 네.
NC 당할 것 같아.
두 번을 막아야 돼. 어떻게 막아?
리리엘을 뺐다가 리리엘을 다시 넣으니까 NC 당할 것 같아.
미리 보내둘게요.
퇴근하게?
착한데.
1800, 아야.
이쪽에다 나올게.
잠깐만, 너
효과 가서 데미지 주고.
계산 내 걸로 펴줄게.
아야. 1800, 4800, 5300. 2000.
아.
3000.
배틀. 같아.
에, 맞아요, 맞아요.
3500.
두 번을 어떻게 뚫지? Main phase pass.
하세요.
해피.
부모님께서 나와서 급하게 나갔는데
나갈게.
드라곤을 네.
진.
아, 어쩐지.
제발 하느님, 하느님, 하느님 무슨 하느님 제발 그 카드만 아니길.
하느님 맙소사요?
센서 아니면은 그건데 처리 끝나고 있어요? 아선언.
저기.
오케이.
안심한 마음으로 통과했다 생각을 한다.
원드로 할게요.
아선언.
하세요.
아니 약속 있다 그런 거 아니야?
천키를 내야 되는데.
형은 아까 약속 있다 그랬어.
몇 가지 있으세요?
하세요.
각하드인.
효과를 원드로 하고
그런 거 있다고 다른 사람 만나고
네. 기동이에요, 얘 효과.
근데 내 릴리에 어디 갔냐 씨발. 릴리에가 내가 갖고 있는 게 두 개잖아.
소환에 일단 있으세요?
이거 기동이라고?
기동이에요. 소환식 아니에요.
원래 마르디션 두 개였잖아.
효과 선언해.
그냥 효과 선언에 맞고. 네.
어 씨발 얘는 어디 있네?
지정.
아니야 아니야, 동네에서
일단 나 특수 소환 거에 원드로 하고
네.
다시 찾아야 되는데 한 개는 여기 있는 게 내가 확실하거든.
여기서
하, 겨우.
네.
어.
네.
너 열어봤었니?
아쿠마 도크. 체인트리 생각 좀 할게요, 이건.
하나 찾았어?
1 코스트 지정
응.
샤를로트 갖고 있는데 6장인가?
2. 링크 소재로 하면은 고르고, 네.
어.
다 찾았다.
두 개. 네. 고르고 묘지로는 생각 좀 할게요.
묘지로야?
아, 덱으로, 덱으로.
덱으로야?
고르고 덱으로.
폴로 새로 샀어. 그러니까 원래 이게 본섭, 이게 테섭이었거든?
메인 종류 배틀돌이. 공격 선언.
근데 테섭이 생각보다 만족스러워서
그래서
1700.
본섭으로 패치해야 될 것 같아. 그 카드 빼야지.
이대로 엔드.
스탠바이 메인.
치네.
묘지 소환마술 효과.
네.
시간 있는 월급날이야.
네.
소환 효과.
너 네가 불편하다 그래서 빠진 거거든 이번에.
멜카바가 2600이었고요.
1, 4, 그러니까 1, 4 스트레이트로 가는 게 사람이 그리고 1, 4만 따로 돌려 그러면은 다 정신 빠진 새끼들밖에 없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그러면은 따로 갈게 해가지고는.
이건 못 나온다. 야, 얘 터치면 끝나지 않나?
한 달에 한 번씩 쓸 수 있어.
아니야.
그냥
화요일에.
비타고 어둠 땅.
음.
이거
아니.
어제 한잔하면서도 얘기했거든. 화나면 게임하면 안 된다고. 게임할 때 화가 나면은 게임이 아닌 상황이라고.
소환마술 효과.
이 턴에 한번 쓰지 않았어요?
아, 맞네요, 맞네요.
돌려 그러면은 일단 짜증부터 나는 성격이라서 자기는 어딜 가는 가긴
턴 시작할 때 썼어요.
배틀.
가는데 아마
아직
그래서 뭐 가자는 얘기도 잘 안 하고 요즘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그러려니
300.
엔드.
아, main phase까지. 패 없으신 거죠? 기별력 가서.
그 사람들이랑 같이 바이.
허영.
아,
엔드 할게요, 이제.
선바이.
네. 네.
Battle phase 돌. 공격 선언 시.
얼마 흘러요? 졌어요.
게임이다 씨발.
2700 데미지.
저게 저렇게 된다고?
메인.
진행.
네. 아싸. 통과했다.
아니.
<laughs> 통과했다.
네.
이겼다. 어디 있어, 드라곤.
네. 대상도 안 돼, 미친.
드라곤 이쪽에 나올 텐데.
네.
신바룰이라 이제 액덱에서 나오는 거 더 이상. 그 pendulum이랑 저거
얘는요 파괴되면은 다시
그 간지.
미쳤네.
벌써 적용해서 쓰고 있는 거야?
네.
어.
메인까지.
아세요.
금지 제한.
Engage 활동.
씨발 드래곤 뚫었다. 아세요.
야, 씨, 이걸 뚫네. 이걸 뚫네.
아, 확실히 흑드라건 좋긴 한데 비싸, 지금 비싸가지고 저거 살 돈이 없네.
가격 내려가겠지 이제.
안 내려가.
제한 먹었으니까.
저거는 안 내려가. 저거 공용이라 거의 안 내려가.
이미 내려갈 대로 다 내려갔어.
응? 아, 내려갈 만큼 내려갔어 이미? 그러면.
35,000원 아닐까?
얘밖에 없네.
3만 원.
효과 잘했네.
세트로 3.5로 하자.
여기까지. 대상 안 된다 했죠?
네.
아, 야발.
쟤는 효과 대상 안 되고 효과 파괴 안 돼. 흑드라건.
아니마도 못 꺼내네.
저거 상대 묘지도
배틀.
중지요.
체인.
안 막네.
왜 막아 저걸. 드로우를 받아야지.
먼저로 하세요. 소환 지정.
올라가요.
5반대 일반 소환.
달라주세요.
그러면 체인이 생겨요.
효과 선언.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소환 시 나와요? 나와요?
근데 할 거 없어요. 금지.
네, 들어봐요.
선언하면서 금지.
아, 됐다.
제가
여기까지.
뒤가 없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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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하라는 건가?
뒤가 없어. 뒤가 없어. 퍼기자 하나야. 지원?
이번 턴 게임에 제외할 수 없어.
졌으니까 나가라.
응?
이번 턴 게임에서 제외할 수 없어.
엔드.
네, 저것 때문에. 근데 여덱은 게임 제외해가지고
스탠바이 메인.
진행.
효과는 안 돼.
효과.
그게 메인인데 안 돼. 흑드래곤 효과로 파괴하고 그만 못 보내지.
드라곤 이제 제한이잖아. 드라곤 준 거면 끝이잖아. 아, 씨발 마중도?
평생 몇 장 남았어요?
배틀.
확인해주세요.
네.
공격 선언.
아야.
더
공격 선언.
네.
야,
발동만 안 되는 거야.
나오는데?
와, 다시 나오면 때릴 수 있나? 못 때리지 않나?
아, 그러네.
아, 맞네.
미친 없어.
이거 내 묘지에서 나오는 거랑 자기 묘지에서 나오는 거랑.
맞아.
효과?
다음 드로우가 뭐냐에 따라 달라져.
어.
아, 뭐냐가
어차피 엔파를 안 하실 거죠?
오, 이걸 성공한다고?
엔드?
엔드 할게요.
자.
아, 아직?
메인까지. 일반 소환.
아,
묘지 얘 있어요.
어,
효과 선언.
이제 마중몽이 문제야. 아, 씨, 모르겠다 진짜.
응.
<laughs> 뭔가 잡힘. 암튼. 아씨, 갈라티아 못
아, 이제 마중몽이 문제.
이런 야발 갈라티아를 못 뛰어.
드라곤 계속 나와. 돌아버리겠다 진짜.
근데
묘지에서 나와야지.
얘를밖에 못 뛰어.
완성은 얘 뚫지 않아요?
어?
뚫지 않아요?
어,
모르.
형 X잖아요.
지정.
네.
네, 효과.
효과 선언. 지정.
저가,
마중으로 뚫으면 돼요.
뚫는다고?
끝나고
아!
라벨 발동까지.
끝나고 얘기해요.
끝나고 얘기하는 게 문제가 아니고 나 지금 정신없어. 왜 안 나와?
와, 너무 걸려.
그러게요.
왜 안 나와?
생각해보니까.
뭐가 좋아?
엑시 소재.
맨날 까먹어?
메인 중에 배틀.
나
공격 선언.
죄송합니다.
<gasps> 아, 체인의 생각 좀 등치나 던질게요.
저 이거까지
이러면 두 장 받는 거예요? 아니, 저도 왜 이래.
위한 이걸로 할게.
엔드 할게요.
스탠바이.
진행.
메인.
어, 뭐야.
네. 아야.
아, 지금 없네, 진짜. 아, 얘 후속 하나 있구나.
아까 지금 1580, 1500.
얘는 뭐였어요?
엔드.
잠시만요.
이게 이런 효과가 몬스터
뚫는다고?
그 카드를 뺐냐 안 뺐냐가 매우 중요하게 됐어.
끝나는 거예요.
됐다. End phase 스켈레톤 효과.
이걸 뚫는다고?
어,
네.
지정까지.
아직?
효과 선언 지정.
아,
프라임을 세트.
응, 응,
Shuffle.
저거 어디서 저거 갖고 있어요 저거. 이거 엄청 옛날 카드인데 저거.
Draw. Main phase까지.
스탠바이.
와.
지정.
내가 생각하는 게 맞다.
네.
응,
그러면 얘가 좀 달라지지. 일반 소환.
굉장한 편해.
일반 소환 효과 선언.
다섯
Dragon 그냥 Dragon 퓨전으로 난 거죠?
어,
격렬하게 다크를 치고 싶다.
셔플.
이거를 해서 소름이랑
어, 무효. 드로우 모대.
그럼.
무한포 던지기.
내가 나오면 뒤져.
네.
어, 자, 맞아.
그렇네. 좆됐네.
존나 어려워.
버스트.
너로.
네.
제외할 수가 없네. 효과선을 지정. 배틀.
랭커여도 돼요.
공격
랭커여도 많은
5300.
2300.
엔드.
네, 마중고 좀 있고. 근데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아니.
와.
아, 상관없어. 괜찮아. 1.
빨리 깨면 깰수록 득일 것 같아.
저거 라이트 스테이지 아니면은 저건데.
아씨.
에? 에?
뭐하니?
어이?
미안해.
네.
활동?
네.
해버리고. 활동하세요.
처리 끝나고 비밀 효과.
공격 표시 맞아?
생각 좀 할게요 이거.
공격 표시 맞아?
800이 남은 거예요?
너 800 남은 거야.
아씨, 이건 안 되지. 효과 선언. 예, 하세요.
아이고.
하세요. 얘 묻었어요.
자, 에너지 확인 좀 할게.
네. 그, 걔, 뭐지?
이거 실수하면
걔네 있는 오로치트론의 그거 성장에 얘 얘네 셋. 다른 쓸만한 거 없고.
왜 들려? 계좌이체하면 되지. ATM기에다가 그거에 카드 준 거예요.
있어?
이거 안 먹으면 절망적인데.
전에 활용도 못해서.
여기. 여기서.
이거 어떻게 하냐? 와씨, 마주공이 이렇게. 마주공도 왜 이렇게 맛있냐?
네, 9달이요.
얘 제한번개
아.
준제번개 1년 전.
이거 세트를 못하잖아 지금. 아, 할 게 너무 없는데 이거.
왜 자꾸 늘려, 왜 자꾸.
생각 좀 할게요, 여기서.
그치.
아, 살려줘.
체인. 오케이.
오. 아다리가 제일
선언할 거야?
나 할게.
네.
있다고.
처리 끝나고
소환 성공 시에 하나 됐어.
네.
상대 필드에 있는 카드 한 장당 공격력 200, 110인가?
1, 2, 3, 4, 5, 1000.
200씩 오르고 관통 있어. 다 공격할 수 있어.
바보.
수고요.
으아!
아, 내가 제발 제발 쓰지 말라 했는데 이거 롱기누스 이거 뮤즈를
뭘?
안 그러면 제외할 것 같으니까 썼겠지.
굴리는 거 형이 저기서 제발 써달라고 그러는 거 같길래 딱 쓰니까 형 기분이 오이 오이.
맞아.